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 전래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종을 두 명을 데리고 있는 양반 가문에서 60세 생신을 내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종 두 사람을 오라고 해서 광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내일이 회갑잔치 날인데 왜 우리를 광으로 들어가라고 하지? 좀 갸웃거리면서 들어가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일 내가 회갑이라 자네들한테 미안하네마는 꼭 필요해서 그러니까 가급적 새끼를 가늘고 길게 한번 오늘 저녁에 좀 꿰도록 하게 그러더랍니다. 한 종은 심통이 났습니다. 세상에 내일이 자기 회갑인데 우리한테 이렇게 저녁에까지도 일을 시켜먹는다고. 그래서 대충 그냥 뚱뚱하게 하고 툭 엎어져 갖고 잤습니다. 근데 한 종은 충성된 종인데 열심히 최대한 가늘게 가늘게 꿰고 그래도 길게 만들어 놓고 잠을 잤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광문을 열고 주인이 각자 두 사람에게 문서를 줍니다. 노예 문서를 주면서 이제 자네들은 자유인이야. 오늘부터 내 회갑 기념으로 자유인으로 할 테니까 이 노비 문서를 가지고 자유인으로 가. 그리고 어제 저녁에 내가 꿰라고 하는 그 새끼줄 있지? 그거 갖고 따라오게. 그러더니 돈이 있는 금고 앞에서, 예전에는 상평통보, 고려 뭐 이런 통보가 가운데가 구멍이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꿴 그 새끼에다가 돈을 마음껏 꿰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게으르고 심통 많은 하인은 몇 개 꿰었는데 그 다음에 너무 두꺼워서 안 들어가요.
아이고, 망했습니다. 꼼짝없이 얼마 못 갖고 가게 됐습니다. 반면에 성실한 하인은 굉장히 많은 돈을 가져가서 부자로 부유하게 살았다는 우리나라 전래 동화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 일을 꼭 담임 목사님이 또는 교역자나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그거 억지로 하는 사람하고 사실은 내가 그때는 이해를 잘 모르겠지만 거기에 순종하고 따라가면 여러분 사실 결과가 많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렇게 내가 인간적으로 이성적으로는 솔직히 이해를 잘 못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갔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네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히브리서 11장에서 17절로 22절까지 짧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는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왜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그것은 그가 실수도 안 하고 믿음이 100% 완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기 부인을요 두 번이나 비겁하게, 물론 사촌 누이기는 했어요. 누이라고 말하면서 자기 목숨이 오가니까 이집트 왕하고 다른 권력자한테 뺏길 뻔했어요. 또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를 준다고 했는데 첩하고 그냥 이상한 행동을 하셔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아버리는 실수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보시고 인정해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이 가라 그랬을 때 알지 못하는 곳을 알지 못하는데 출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요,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은 여기 일산명성교회도 신앙이 좋고 미국이나 일본으로 예를 들어서 유학을 가거나 이민을 갔다. 근데 미국이나 일본의 교회에서도 잘 적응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지, 여기서만 믿음이 좋고 다른 데로 이사 가거나 이민을 가서 거기서는 내가 헤맨다, 이러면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 몰랐어요. 그래도 출발합니다. 내 옛날 습관, 정들었던 곳, 나하고 친숙한 곳, 내가 익숙하니까 편한 곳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니까, 그 당시에는 가다가 강도를 만날지 병균과 같은 질병을 만날지 또는 맹수를 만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니까 그 말씀에 순종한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7장을 보면, 그리고 12장을 보면 12장에서 먼저 너는 내가 복의 통로가 되리라 약속하셨고, 15장과 17장에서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과 그리고 땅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 인간의 생각이 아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믿음의 조상, 그래서 아브람이 아니고 믿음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으로 그의 이름을 바꿔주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종교개혁가 루터가 쓴 글 가운데 두려움의 안경과 믿음의 안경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을 보면 루터가 집안이 좀 어려워서 법과대학을 다니면서 내가 변호사나 이런 법률가가 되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광부였는데 루터를 어렵게 어렵게 공부를 시킵니다. 근데 방학 동안에 루터가 음악을 안 배웠지만 음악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 갖고 있는 찬송가 가운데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런 찬송가도 만들었을 정도로 음악적 소질이 있고 찬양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우리로 말하면 그럴 때 동네를 다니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알바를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버스킹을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일산 호수공원 앞에다가 앰프 하나하고 허가를 받고 구청에다가 이렇게 기타 치면서 버스킹, 뭐 MR 틀어놓고 그래서 돈을 걷어가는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어떨 때는 감사하게도 고생한다고 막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막 돈을 모아줘서 많이 얻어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운이 나쁘면요, 우락부락하게 생긴 깡패 같은 사람이 너 여기가 어딘데 함부로 하고 얻어맞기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버스킹처럼 찬양을 하는데 저기 문이 덜커덕 하는데 저쪽에서 갑자기 수염이 이게 자라고 얼굴이 깡패같이 생긴 아저씨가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걸 보자 루터가 아이고 큰일 났구나 하고 짐을 챙겨서 도망을 갔습니다. 근데 그 아저씨가 쫓아오는 거예요. 아이고 잡히면 내가 큰일 날 거야 하고 신나게 도망을 가는데 그 아저씨가 다리가 얼마나 빠른지 내 뒷덜미를 턱 잡아요. 잡는 순간 루터가 생각을 했습니다. 드디어 내가 여기서 맞아서 순교하는 건가? <laughs> 그렇게 그냥 힘들어 하는데, 근데 그 아저씨가 엉뚱한 말을 해요. 왜 자꾸 도망을 가는가? 자네 고학생 같아서 내가 장학금을 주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많은 돈을 주는 거예요. 루터가 여러분 그 체험을 하고 집에 와서 글을 쓴 게 두려움의 안경과 믿음의 안경이라고 하는 글이에요. 그 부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외모로 보고 잘못 판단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여러분 이랬어요. 여러분 복음 전할 때도 똑같습니다. 사람이 착해 보이고 순하게 보이면 내가 예수 믿으세요, 사영리 갖고 막 하면 이 사람이 받아들일 것 같죠? 밴드리가 많아요, 여러분. 의외로. 저 사람이 막 뭐 좀 안 받아들일 것 같은데 성깔도 있고, 근데 갑자기 막 울면서 예수님 막 영접해버려요. 갑자기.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절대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할 게 아니라 더 그 사람을 겪어보고 체험을 해봐야 아는 겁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아브라함이 절정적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으로 세 번째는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내게 바쳐라. 여러분, 이 기간이 일주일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죽여야 되는 아들을 데리고 일주일 동안 모리아산까지 가고 있어요. 그 순간에 그냥 5분 후에 잡아라. 그럼 쉬워요. 근데 일주일 동안 애를 데리고 가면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상하다. 하나님이 얘를 통해서 약속의 자녀를 하늘의 별, 바닷가 모래알처럼 이렇게 준다고 했는데 여기서 내가 애를 죽여버리면 어떻게 되지? 막 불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의할 만한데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삭이 부활할 걸로 믿었다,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또 놀라운 것은 사실은 사라 할머니예요. 사라 할머니 입장에서 이럴 수 있거든요. 이 노인네가 100살이 넘더니 맛이 갔구만. 드디어 드디어 치매에 걸린 거지. 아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인다고 못해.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거든요. 또는 아니, 당신은 이스마엘이라고 저 첩에서 난 자식이라도 있지만 나는 이삭 애밖에 없는데 그건 무슨 정신 나간 소리야. 이러면 여러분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 할머니가 믿음으로 그걸 또 인정을 하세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지만 창세기하고 연관을 시켜보면 사라 할머니가 정말 훌륭한 분이었다. 그래서 그것까지도 믿음으로 했다. 우리가 이렇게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돈을 헌신하기는 쉬운데 생각 외로 사람이 헌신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선교회에서 교회에 가서 보고를 간혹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선교 보고를 듣고 와서요, 아버지인 집사님이 자녀들을 모아놓고 오늘 우리가 좀 결단할 일이 있다. 오늘 저녁 예배 교회에 갔다 왔더니 선교사님이 보고를 하는데 그 선교지에다 우리가 조금 얼마를 헌금을 하면은 거기에 우물을 파는데 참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헌신하자. 그랬더니 부인이, 여자 집사님이 그러셨대요. 참 좋은 일이다. 우리가 그렇지 않아도 소파를 바꾸려고 했는데 그 돈 거기다 헌금하자. 그랬더니 아들이 대학교 2학년인데 손들어서 그랬대요. 엄마, 제가 선교사로 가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엄마가 뒤통수를 치더니 그건 안 돼 임마 그러셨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뭐냐면 돈은 줄 수 있지만 내가 진짜 선교사로 헌신하는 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아이 무슨 소리, 돈으로 드리는 게 더 힘들지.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냉정하게 장기적으로 보면 내가 몸으로 선교사로 가거나 선교에 헌신하거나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뭐 화요일 목요일에 전도특공대 같은 데 있을 때 몸으로 헌신하는 분들이 대단한 거예요. 그 시간 나도 집에서 놀고 싶고요, 취미활동하고 싶고 얼마든지 다른 거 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마음에 뜨거운 불길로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라. 그래서 내가 그런 일도 하고 구역장도 하고 또 당회원으로서 장로님들이 활동도 하고 그러는 거지, 내가 편하려고 하면 여러분 제일 좋은 건 뭐냐면요, 한 10,000명 넘는 교회에 3부 예배에 끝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야 목사님 축도하기 전에 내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내가 누군지 아무도 몰라. 그게 제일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 예수님 앞에 갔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 뭐라고 하실까요? 혀를 아마 차고 계실 거예요. 저놈을 지옥에 보낼 수도 없고 교회를 다녔긴 다녔으니까 맨날 이놈은 그 목사님 축도하기도 전에 내빼갖고 저놈 아이고 야야 그냥 가라 가, 아이고 뒷머리 아파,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요? 그거는 바른 신앙의 태도가 아닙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승천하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원 이후가 중요해요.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닮아가고 성화의 과정을 가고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힘들더라도 내가 그 길을 걸어갈까, 여기까지 간 분이 바로 아브라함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이 나오는데, 이삭의 믿음이 20절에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사실 에서는 사냥꾼이고 야곱은 집에서 엄마의 비유를 잘 맞추는 말을 아주 잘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비족에 가까워요, 여러분. 야곱은 열정도 있고, 근데 엄마가 그러니까 자기 비유도 잘 맞춰주고 그러니까 야곱을 좋아했고요. 아버지 입장에서 에서 입장에서는 저 뭐 토끼도 잡아오고 노루도 잡아오고 갖고 요리도 해주고 멧돼지도 가끔 잡아오고, 에서가 더 사랑스러운 거예요. 너 이놈 남자답구나. 큰아들이고 쌍둥이지만 먼저 태어난 장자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세요. 에서 아니야, 나는 야곱을 더 사랑한다니까. 근데 처음에 에서는 이삭은 이걸 이해를 못했어요. 아예 하나님 왜 그러시지? 화끈하고 남자같이 생기고 몸도 좀 붓고, 에서가 몸이 좀 붉었습니다. 털도 좀 적당히 좀 징그럽긴 하지만 좀 나고, 짐승도 잘 잡고 나한테 고기도 막 잡아서 막 갖다 바치는, 아 저놈이 나 마음에 드는데 왜 그러실까? 그러다가 나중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야곱을 오히려 축복해라. 그래서 눈이 어두워져 가지고 에서인 줄 알고 야곱을 복을 줬는데요, 나중에 깨달아요. 아, 하나님의 뜻이 내 인간적인 뜻이 아니고 에서가 아니고 야곱에게 장자권을 주는 거였구나. 그리고 여러분 사실 에서가 장자권, 장자의 권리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는 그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을 했죠.
아니, 사냥 갔다가 돌아와서 배가 좀 고플 수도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동생이 야곱이 그 팥죽 하나 갖고 꼬드긴다고 거기에 그래 내가 장자권 줄게 그 팥죽 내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합니까? 이건 인내가 없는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너무 우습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장자의 권리를 뺏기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걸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야곱에게 더 복을 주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남편 되신 분들은 경건한 우리 부인 되시는 아내 되신 분이 말씀하면 그들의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전에 한번 말을 했는데 남편이 사실 크게 결정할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주인이 내려왔는데 우리가 어디로 도망갈까, 요것만 한번 결정해 주시고요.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가 어디로 대피할까, 요 큰 것만 결정하시고 나머지는 다 부인한테 결정하라고 하면 집이 아주 편해집니다. 근데 괜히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짜질구레한 것 같고 결정하시면 이제 싸우는 거예요, 되게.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합니다만은 내비게이션에서 말하는 아가씨의 말, 기상캐스터가 말하는 내일 비 옵니다, 우산을 들고 가셔야 되고, 집에서 부인의 말을 잘 들을 때 그 지방이 화평할 걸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아멘을 안 하시네요. 남자분들이 아멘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반대로 정말 중요한 일에 있어서는 남편이 이렇다 할 때 부인이 아멘으로 결정을 해야지, 그걸 인간적인 이성을 가지고 막 그럴까 말까 이렇게 재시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신앙적인 결정을 부부 가운데 한 사람이 하면 반대편에 있는 분들은 그것을 아멘으로 함께 받아들일 때 훨씬 그 가정이 평화로워지고요. 때로는 자녀들이 옳은 결정을 할 때가 있어요. 부모는 너무 눈앞만 바라보는데 자녀들은 거꾸로 왜 걱정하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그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럴 때는 오히려 자녀들의 말을 듣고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가정으로 나가는 겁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야곱에서 배울 신앙이 있습니다. 21절을 보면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이 요셉의 아들 가운데 큰아들하고 둘째, 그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사실은 큰아들에게 오른손을 이렇게 얹고 좀 더 복을 므낫세한테 주고 둘째 에브라임한테 좀 복을 덜 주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거꾸로 얹어라 그러셨어요. 둘째한테 오른손을 얹고 큰아들한테 이렇게 왼손을 얹어서 기도할 때 요셉이 항의합니다. 아버지, 그거 잘못됐는데요. 얘가 큰아들이고 제가 둘째인데 왜 반대로 하십니까? 나도 안다, 야곱이 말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셨다.
그래서 자기도 둘째로서 장자권을 승계를 했는데 요셉의 아들도 둘째에게 장자권이 또 승계가 되는 그런 귀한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실 한국 사회에서 많은 그런 어려움이 겪었을 때 때로 뛰어난 사람이 있는데 그걸 제끼고 큰아들에게 무리하게 줬다가 참 잘못된 기업이 진짜 많아요. 한국에 대기업 가운데. 그래갖고 무너지게 된 그런 것들도 많고, 중요한 것은 큰아들이냐 둘째 아들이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신앙을 우리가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므낫세가 비록 장자고 에브라임이 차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그 반대로 손을 얹어서 해라 했을 때 요셉이 그대로 순종합니다. 또 창세기 48장을 보면요, 야곱이 죽을 때 눈이 어두워진 상태에서 그렇게 기도를 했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셉은 드라마와 같은 인생을 살아갔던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17살에 억울하게 미디안 상인에 의해서 형들이 팔아먹어가지고 이집트의 보디발의 가정에 가죠. 거기서 총무 역할을 하긴 했지만 사실은 종의 역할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보디발의 아내가 야식불이한 옷을 입고 왔고 유혹을 했지만 그걸 물리쳤잖아요. 근데 옷을 뺏겼는데 거꾸로 저놈이 나를 겁탈하려다 옷을 두고 갔다는 덤탱이를 써가지고 감옥에 가죠. 그래서 꿈을 해석을 해줘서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왕이 7년 통통한 소, 그 다음에 말라빠진 소, 그래서 7년 흉년, 풍년, 그 다음에 7년 흉년, 이걸 해석해 주게 되는 거 과정으로서 술 맡은 관원장이 당신이 살아납니다 해줬던 걸 다음에 기억을 해서 요셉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요셉같이 똑똑한 사람은 이집트의 총리로서 앞으로 7년 풍년 때 잘 곡식 창고를 채우고 흉년 때 잘 버틸 수 있도록 총리가 되자. 그게 여러분 30세입니다. 그러니까 17살부터 무려 13년 동안이나 노예 생활 더하기 그 다음에 억울한 감옥살이를 했던 겁니다. 여러분 13년 세월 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라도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육체적 질병이나 집안에 안 믿는 가족 때문에 마음을 상하고 있다거나 인간관계로 부딪히고 있다거나 많은 어려움이 있다면 요셉을 그때마다 여러분 생각하세요. 아, 요셉이 그래도 13년은 참았는데 나도 좀 더 더 참자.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처럼 요셉처럼 나도 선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오늘 본문 22절이 중요해요. 함께 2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의 신앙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내가 죽으면 내 뼈가 화장되어서 보관이 항아리에 됩니다. 우리로 말하면 납골당 같은 형태로 요셉의 뼈를 보관하게 되는데, 내가 죽으면 내 뼈를 그냥 이 이집트에 놔두지 말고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 정확히는 증조 할아버지겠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갈 때 내 뼈가 든 항아리를 들고 애굽에서부터 나가라. 이걸 여러분, 지금 내가 무려 총리예요. 총리인데도 그 약속의 땅에 가고 싶다고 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해골의 신앙이라는 표현으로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정말 위대한 신앙입니다. 나의 임종 때까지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출애굽기를 보면 바로 왕이 10가지 재앙을 만나고 들다 들다 자기 아들이 큰아들이 죽어버리고서야 아이고 모르겠다, 너희들 나가. 뭐 처음에는 남자들만 가라, 나중에는 남자 여자들만 가고 짐승은 놔둬라, 소유물은 놔둬라 이랬다가 나중에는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 그 남자 여자도 가고 재물도 소도 뭐도 다 갖고 와. 그렇게 포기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히는 그때는 아직 히브리 민족이었습니다. 요셉의 유골함을 들고 갔다라고 출애굽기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무려 400여 년이 지났지만 자기 믿음의 조상 요셉의 그 믿음을 기억하고 그 믿음대로 행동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종말이 아름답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도 마지막에 죄송합니다만은 치매에 걸려서 요양병원에 몇 년 동안 또는 중환자실에서 1, 2년 뒹굴다가 돌아가시고 그거 굉장히 안 좋아요. 기도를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잘 살고 교회 예배 잘 참석하다가 잠자듯이 한 하루 이틀, 길면 3일, 조금 아프구만, 밥맛이 좀 떨어지네, 아, 내가 갈 때가 됐구만, 저 천국에서 만납시다, 할렐루야 하고 자녀들에게 유언하시고 그냥 팍 가는 거. 여러분 지금 이거 기도하셔야 됩니다. 정말 그냥 제일 나쁜 게 암에 걸려서 죽는 것보다 치매에 걸려서 죽는 게 훨씬 나빠요, 여러분. 근데 이것도 기도가 필요하더라고요. 미리 사전에 내가 어떻게 마지막 종말을 하나님 앞에 할까, 이거 여러분 기도가 필요해요. 중요한 것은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죽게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내가 적어도 치매는 안 걸린다는 소리잖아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돌아가서 돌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자, 오할레스비라고 하는 기도 시리즈를 책 분이 쓴 책에서 제가 읽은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할머니 이야기인데, 할머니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고 훌륭한 성품이 좋은 교회 봉사도 하셨던 할머니예요. 근데 할머니가 자녀가 없어요.
그런데 또 내가 누군가 나를 좀, 내가 너무 나이가 이제 80 정도 되시니까 이제 거동하기 어려워서 누가 좀 나를 돌봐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먼 친척에게 나 좀 도와줄 수 없느냐고 전화를 했어요. 나 좀, 내가 살면 몇 년을 더 살겠냐, 나 좀 돌봐주라. 그래서 내가 절대로 피해를 입히지 않고 경제적으로나 안 입힐 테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고 날 좀 보살펴 주라. 그랬더니 냉정하게 오더랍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집에 방이 없어요. <laughs> 빈 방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쫓겨나고 다른 친척한테 했더니 우리 애들이 한참 자랄 때라 곤란해요. 거절을 당했어요. 그래서 교회에다가 목사님께 광고를 좀 내달라고 했어요. 제가 아름답게 종말을 가질 테니까 내가 막 병원에 막 맨날 데리고 모시고 다녀주고 막 이렇게 힘들게 하고 막 또 나는 막 또 좀 못 가리고 막 절대 그럴 사람 아니니까 아름답게 돌아갈 거니까 제발 이 말년에 몇 년만 나를 좀 보살펴 줄 사람 찾아주세요. 한 달이 지나도 <laughs> 여러분 아무도 그 할머니를 모시겠다는 교인이 한 명도 안 나와요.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아무도 안 나오니까 신혼부부인데 사실은 집이 굉장히 좁았어요. 그래서 우리 집은 너무 경제적으로 어렵고 방이 좁으니까 할머니가 불편할까 봐 차마 못 나섰는데 마음이 감동이 된 거예요. 할머니, 저희 집이 조그만 집인데 저희 집이라도 괜찮을까요? 할머니가 고맙다고 그 집에 가서 몇 년 사셨는데 진짜 할머니 말씀대로 마지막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찬양하고 성경 보고 또 주일날 교회에 오고 그러다가 저녁에 good night하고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아침 드세요 하고 갔는데 할머니가 그대로 가셨더랍니다. 근데 할머니가 평상시 자기가 죽으면 보라고 유언장을 남겨놓은 데가 있었어요. 그래서 유언장을 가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그동안 몇 년 동안 나를 두 부부가 잘 섬기고 보살펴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선물을 줍니다. 할머니 앞으로 돼 있는 부동산, 할머니 앞으로 된 잔고, 요걸 이렇게 해봤더니 우리 돈으로 하면은 수십억 원의 돈을 물려주셨더래요. 여기 실화입니다. ORSB라고 하는 분이 미국에 있었던 실제 실화를 기록해 놓은 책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살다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우리가 어떻게 비교하기도 어려운 훌륭한 신앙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네 분들도 다 시련이 있었고 실패한 적이 있고 인간인지라 잘못 행동하기도 하고 쓸데없는 야곱처럼 정욕 때문에 거짓말도 여러 번 하고 형도 속였다가 하마터면 형한테 죽을 뻔하고 피난을 가야 되는 그런 여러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요셉처럼 훌륭한 신앙을 가졌지만 노예와 억울한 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떠 있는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그리고 네가 밟는 땅, 가나안 땅을 허락하리라. 그리고 마지막 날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함께 할 것이다. 이 세 가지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가 가질 이 땅에서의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과 또 은사들, 그리고 앞으로 이 땅을 떠나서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으로 살아갈 이러한 종말적 신앙을 가지고 가정생활과 교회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부터 오는 큰 복으로 붙들어 주시고 또 최종 승리자로서 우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루하루 매일매일 승리하는 일산명성교회 성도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